전국의 뭐, 뭐 거의 모든 큰 우리가 알만한 큰 절에서는 전부 다 기도, 기복 뭐 그거 하는 게 불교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제 한 발 나아가야 이제 야 기복은 버려야 돼 이러는 이제 절에서 하는 거는 이제 염불, 독경, 좌선, 뭐 이제 수행불교, 이게 수행불교가 최고 범위예요.
음. 음.
음.
그리고 기복은 이제 그래도 기복은 중요하다 이런, 이런 정도의 분위기. 그러면서 이제 그런 상황이 있더라도 마음을 열고 있으면 되는데 이, 이게 불교야. 그리고 말이 되느냐. 그리고 어, 지난주도 어떤 스님이 오셔서 법문을 잘 안 들으시고 비티엔만 얼추 잠깐 들은 거예요. 그것도 좀 뭐 자기 들리는 거 쉬운 얘기만 좀 들었나 보죠. 그래서 그리고 이제 와서 이런저런 걸 묻는데 내가 어떤 기도를 하면 좋겠냐고. 그래서 뭔 어떤 기도를 하냐고, 뭔 기도를 하시냐고 그랬더니 그 이분 전혀 안 들으신 분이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냥 가까이 있다라기를 찾아왔다 이러고 얘기를 하는데 전혀 대화가 안 통하면서 저를 너무 어이없어 하면서 황당해하면서 기도를 하지 말라는 스님은 난 태어나 처음 봤다.
아이고야.
그리고 어떻게 수행, 그러니까 본인이 갈고 닦는 그런 수행 없이 깨닫는다는 건 말이 되냐, 그건 외도 아니냐. 그런 얘기를 너무 강력하게 하더라고요. 뭐 그래, 그런 분이 여전히 많단 말이죠.
음.
네, 그래서 그런 불교계에서
뺐어, 뺐어. 뺐어요, 뺐어요.
그 뭐랄까 이제 그, 그런 방편도 필요. 저는 이제 지금 생각엔 그래요. 처음에는 저도 좀 너무 강하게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이게 너무 많이 오염돼 있으니까 이걸 깨주기 위해서는 하기도 했었는데, 어 이제 지금은 저는 또 그래요. 또 한편으로는 아, 부처님 이제 선사 스님들, 선사 스님들의 면모는 그 당시 이제 공부하려고 모인 스님들을 대상으로 이렇게 가르쳐 줬을 텐데, 어, 선사 스님만 이제 볼 것이 아니라 부처님이 했던 그 방편 그것들을 보니까 부처님은 이제 그 차제의 법문이라고 해서 시론, 계론, 생천론이라 해서 보시하고 계율을 지키고 착하게 살고 그러면 인과응보적인 이제 쉬운 얘기부터 시작했단 말이죠. 사람들 근기 맞게. 그래서 요근기에 넘어서지 못하는 사람은 고근기의 법문을 먼저 해줬단 말이죠. 그러고 나서 어느 정도 근기가 올라가면 그들에게 이제 뭐, 뭐 제욕의 욕망, 집착 이런 것들은 환란을 불러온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가면 출리의 공덕이라고 해서 출리심이라 해서 아, 이 세간에서 어떻게 살지 이것만 생각할 게 아니라 출세간의 법이라는 것이 있다. 여기에 관심 가지도록 이끌고, 그러다가 결국 이제 고와 고의 소멸, 사성제라고 하는 괴로움에서 완전히 벗어나는 길이 있다라는 이렇게 이제 차제 법문을 설하셨고, 아, 그래서 이제 아, 이 선이, 선불교가 지금은 또 선불교가 초기라든지 뭐 조주나 임제 스님의 뭐 할과방 같은 이런 것들, 어, 필요한 사람에게는 그런 것이 필요한 것이고, 근데 또 지금은 이제 대중에게 다가가는 또 선이 분명히 지금 되고 있더라고. 이미 이미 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지금의 선불교는 어, 부처님 당시에 제가 봤을 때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인류 역사상 집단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깨어난 시대가 첫 번째가 붓다 생애, 그 당시 부처님 제자들이 무수히 많이 법문 듣고 깨어났고, 그 두 번째 시대가 이제 선의 황금기 때 이 많은 제자들이 선사 스님들의 법문 듣고 깨어났고, 근데 지금이 이제 세 번째 시대라면 이제 지금의 시대의 특징은 그때 당시는 이제 되게 국소적이었죠.
음. 음.
그 지역, 그러니까 스승이 있는 곳에 주변에 있는 사람들만 깨어나는 시대일 수밖에 없었다면, 지금은 그 아마 붓다 시대가 경전들이 바탕이 되고 또 선사 어록들이 바탕이 되어서 그것들이 이제 지금 토대가 되다 보니까, 그리고 그 수없이 많은 그 역사 속에서 이제 뭐랄까 좀 실수 같은 것들도 다 우리는 이제는 우리는 지금에 와서는 보게 되고, 아, 이런 것들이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있구나, 또 이런 방편은 또 이런 오류가 있구나, 그런 것들도 이제 우리는 훤히 볼 수 있는 입장이 됐고, 그러다 보니까 그, 그런 것들 덕분으로 이제 앞으로 시대는 진짜 많은 사람들이 좀 더 빠르게 빠르게 이 법문을 접하고 이 공부가 좀 확장되는데 너무 빨라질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생각은 어, 우리가 스마트폰 이십 년 전 처음 시작했을 때 폰이 없었고 막 천리안에다가 제가 막 글을 올렸던 기억이 나요. 처음 목탁 시작할 때. 그런데 이렇게 빠른 속도로 십 년 안에 이렇게 막 확 인터넷이라는 게 퍼진 것처럼 이제 앞으로는 명상이 십 년 전에만 해도 외국에서 이렇게 인기가 아니었거든요. 근데 명상의 붐이 갑자기 막 확 그나 십 년 사이에 확 퍼졌잖아요. 근데 명상이나 영성 이런 거의 붐이 이제 이 진짜 공부를 할 수 있는 좀 토대? 토대를 좀 마련해주고, 이제 그런 위에서 이제 옛날 같으면 이게, 이게 언제 다 퍼지겠나, 이게 뭐 수십 년, 수백 년 걸리지 않겠나 싶은 일들이 지금은 오 년, 십 년이면 현실화되는 그런 시대로 바뀌었다 보니까 이제 앞으로의 미래는 더욱더 빠르게 우리나라뿐 아니라 세계적으로 더욱더 빠르게 공부인들이 곳곳에 이제 정치, 공부한 정치인, 경제인, 뭐 모든 사람들이 이제 공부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런 시대로 어찌 보면 이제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앞서가는 분들이시고, 또 그 저 옛날에 어릴 때 그런 얘기 많이 들었거든요. 이제 스님들이 그런 얘기 하기를 좋아하시는데, 이게 이제 혼자서 집에서 기도하는 것보다 유명한 큰 절 있잖아요. 큰 절에서 몇백 명이 모여가지고 기도하면 기도빨이 더 세다. 이런 식으로 이제 말하는 얘기들이 많은데, 그게 이제 어찌 보면 이제 한 명의 공부인보다는 어, 많은 공부인들이 점점 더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그 어떤 그 공부의 힘, 공부의 어떤 그 공명의 힘, 이런 것들이 더욱더 어, 영향을 미쳐서 이제는 내가 막 과도하게 쓰지 않아도 그냥 그 도반들이 저절로 공부시켜주고 이, 이 분위기 흐름, 이런 이 공부의 흐름이 저절로 공부시켜주는 그런 너무 쉽게 공부할 수 있는 이런 시대이지 않나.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제 불교계도 좀, 제가 사실 처음에는 조계종에서 이제 처음에 좀 나름 이렇게 직간접적으로 태클도 들어오고 해가지고 아 그냥 그냥 환속하고 나가가지고 공부를 이렇게 할까 이런 생각도 했었다가 그냥 이건 잊고 있자라고 했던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바깥에는 오히려 이제 이렇게 딱 사복 입으시고 하신 분들이 계시는데, 오히려 지금 더 충격적인 게 오히려 타종교 신자들 지금 되게 많거든요. 저희도 타종교 신자들이 법문 듣고 이런 사람 되게 많은데, 오히려 불자들, 정통 불자들, 이십, 삼십 년 불교에 완전히 딱 있던 분들, 그런 분들에게 이 얘기를 해줘야 될 필요성 같은 것들을 제가 사실 금년사 와서 더 느낀 게, 금년사 처음 와가지고 제가 저도 뒤늦게 들었는데, 처음 와서 제가 법회를 시작했을 때 그때는 또 좀, 좀 강하게 얘기도 했었는데, 그 부산 노보살님들 특징이 스님한테는 얘기, 뭐랄까 이렇게 절대 뭐 노를 안 하고 뭐, 뭐 쉽게 말해서 충성심이 엄청난 분들이신데도 불구하고 그때 뒤에서 그렇게 욕을 많이, 저 양반 뭔데 뭔 쓸데없는 소리를 하고 이, 이, 있느냐. 그리고 여태까지 그럼 역, 역대 주지 스님들, 역대 큰 스님들이 한 말이 다 틀렸단 말이냐, 지만 잘났다는 얘기냐. 어떻게 지 혼자서 저렇게 말도 안 되는, 우리가 여태까지 삼십 년 기도한 게 다 틀렸다는 얘기냐. 막 너무 분노하면서 흥분을 많이 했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거 잠잠, 잠잠해지는데 길게 봤을 땐 육 개월이 걸리고 좀 짧은 사람들은 한 삼 개월이 걸렸다는 얘기를 듣더라고요. 그러니까 육 개월 지나니까 전부 다 이제는 그냥 그런 거 확 딱 들어가고 이 공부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기 시작하더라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래서 아, 이 공부를 어쨌든 얘기하는 스님이 한둘은 있어야 되겠구나. 그래야 기존에 있던 불자분들이 아, 아, 이런 얘기도 <clears throat> 할 수 있구나. 어, 이런 것도 있네. 그리고 이 말이 전혀 선어록이나 경전과 어긋나는 말이 아니었네. 그럼 뭐지? 하는 어떤 이런 좀 전환 같은 것들을 좀 불교 안에 있는 사람들이 오히려 좀 알아야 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서 그 비티엔도 사실 몇 번을 거절했었다가 아, 이, 그런 한편으로는 또 이것도 괜찮은 길이겠다. 이게 불자들이, 왜냐면 불교 방송 모르는 노보살님들이 전국에 완전 기복밖에 모르는 분들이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의외로 최근에 보면은 정말 많은 변화가 있는 것 같고, 이제 스님 제 상주 이렇게 해놓으니까 은근히 거기에 전국 각지의 스님들이 은근히 오다 가다 많이 들리시고 또 이렇게 성지순례도 오시고 하면서, 그러면 이제 모르는 스님들하고 대화를 나눠보면 그 스님들이 그 얘기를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예. 음.
이게 스님들 중에 혼자 있을 때 <laughs> 법문을 많이 듣는다는 거예요. 스님들한테 대놓고 말하기에는 아직, 아직 조계종 정체성에 뭔가가 좀 있다 보니까 많이 듣고, 또 선방에 있는 스님들이 이런 말도 해요. 옛날에 선방 스님들이 화두를 들어야 선방이잖아요. 그러니까 조계종 선방은 무조건 간화선이에요. 근데 옛날에 선방 스님들은 간화선을 했다면, 그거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조계종 선방에 이제 저희 목탁소리에서 출가한 스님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그분들이 선방 갔다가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저한테 찾아와서 하는 얘기가, 출가를 해서 선방에 갔더니 이게 조계종 선방이 맞아 하고 너무 충격을 받았대요. 그래서 왜 그러냐 했더니 선방인데
음.
그냥 앉아있어라 이러고 죽배 치고 끝.
음. 음.
아무도 법문해주는 사람이 없고, 아무도 화두를 어떻게 들으라는 사람이 없고, 심지어 화두를 내주는 사람도 없고, 고작 하는 게 가끔 한 번씩 그, 그 인천 용화선원
음.
예.
송담 스님 그냥 테이프 법문 한 번 틀어주는 게 끝이래요.
음.
그러니까 이 선방 시스템이 <clears throat> 이렇게 이럴 수가 있느냐 하고 되게 당황을 하고 이런 분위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선방에 스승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선방을 가르쳐줄 사람이 없고, 그래서 <clears throat> 선방 다니는 스님들이 지금 조실 스님들 있잖아요. 지금 큰 절의 방장 조실 스님들을 인정을 안 해요. 그러니까 우리 시중에는 아, 이분이 큰 스님이다 이렇게 되지만 사실 선방 스님들 만나보니까 이 스님들은 인정, 이 법으로서 인정을 안 하는 거예요. 깨달음이 있다라고 인정을 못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더란 말이죠. 그러니 본인들은 얼마나 더 갈급하겠어요. 갈증을 느끼겠어요. 그러니까 할 게 없으니까 이제 막 다들 미얀마로 떠나고 그러면서 이제 얼마 전까지만 해도 선방의 스님들이 반 이상이 예전에 한 십 년 전에만 해도 반 이상이 화두 안 들고 위빠사나 하고 있다.
음.
이렇게 앉아 있는데 겉으로 봤을 때 앉아 있는데 속으로는 위빠사나 하고 있는 거예요.
음.
근데 이제 지금에 와서는 또 스님들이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음.
지금은 선방에 가서 앉아 있는데 가장 조그만한 안 보이는 <laughs> 이어폰 사가지고 <laughs> 앉아서 법문 듣고 있다. 그리고 또 이거 못하게 하는 데가 있어요. 못하게 하는 데는 혼자 이렇게 만행 걸으면서 걸으면서 이제 법문 듣고 또 앉아서요. 또 하고 이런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의외로 많고, 어, 지난주도 어떤 절에서 스님이 그 버스가 한 대 왔는데 법문을 해달라 해서 쉬운 얘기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어떤 얘기를 할까 그랬더니, 아, 쉬운 얘기 말고 이, 이 선에 대한 얘기를 심적인 걸 해달라 그래서 그 얘기를 했더니 스님 말씀하시는 게, 제가 요즘에 몽지 선생님 <laughs> 저 뭐 이 다양한 이 법문을 듣고 너무 놀라워가지고 이 공부를 되게 나름 하면서 나름 뭔가 이제, 이제 감이 오셔서 조금씩이나마 이제 신도님들에게 이런 법문을 조금씩 조금씩 하고 있는데, 이게 당신이 아직 힘이 없어서 신도님들에게 이런 얘기를 했을 때 이게 안 먹히고, 첫째 안 먹히고, 나도 뭔가 이렇게 좀 왔다 갔다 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신도님들도 좀 왔다 갔다 하고 또 신도님들이 당황해 한대요. 스님 왜 갑자기 이런 얘기를 하시느냐 하면서 그 되게 좀 스님 의심하는 듯한 이런 걸 하길래 안 되겠다 싶어서 <laughs> 차를 끌고 와서, 야, 저 스님은 어쨌든 티비도 나오잖아. 그러니까 신도님들한테, 신도님들한테 얘기하기에 내가 사이비가 아니야. 저 스님 티비 나오는 스님들 저 스님 무슨 얘기 안 들어보자. 그랬다라면서 그런 얘기를 탁 찔러 해달라고. 그러니까 그분들이 이런 질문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런 분위기들이 이제 점점 많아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점들이 이제 어찌 보면 좀 그렇게 불교도 조금씩 이제 좀 그게 신기한 거죠. 불교는 하사현정이라서 이게 어디에도 묶일 수 없는 게 그 불교의 핵심인데도 불구하고 불교가 불교라는 그 틀에, 간화선이라는 틀에, 또 저기 조계종의 정통성이라는 그 틀에 갇혀 있어서 있다라는 게 정말 어찌 보면 너무 말도 안 되는 점이면서도 놀라운 점인 거예요. 이제 그런 것들이 조금 조금씩 이제 깨어지고 있고, 어, 그 갇힌 것에서 조금씩 풀려나고 있다라는 점이 좀 다행스러운 점인 것 같아요.
스님 그 법 벗고 반석 안 하시길 참 잘하셨군요. 지금 그 스님이 승복을 입고 하시는 역할이 굉장히 지금 큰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박수 한번.
우리 또 스님 또 좀 있으면 공양 드시고 법회도 하셔야 되니까 우리는 조금 차 뭐 마치고 또 놀러 갑시다.
네. 네.